안녕하세요. 딥서치입니다. 이번 시간은 할인율 산정을 위한 첫 번째 절차인 유사회사 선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할인율은 어떤 유사회사를 선정하는지에 따라 결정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할인율 산정에 있어 유사회사 선정이 가장 중요한 절차입니다. 유사회사를 선정하는 방식은 평가 목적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감사인의 리뷰를 받는 보고서의 경우에는 절차적 적정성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판단됩니다. 선정된 유사회사가 평가 대상과 동일한 영업을 전, 한다는 전제하에 감사인 리뷰 시 유사회사를 체리 피킹이 아닌 적정한 절차를 통해서 산출되었냐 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평가인의 전문가적 판단은 반영할 수 있지만 자의성을 배제하기 위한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로 합니다. 유사회사의 선정 방식은 절차적인 적정성만 있다면 다양한 방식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평가 대상 회사와 완벽하게 동일한 영업을 하는 유사회사는 거의 없기 때문에 기준을 설정하고 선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기계를 생산하는 유사회사로 삼성전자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반도체 세계적인 기업이지만 삼성전자 전체 매출의 이십이 년 이 분기 기준 반도체 부분은 삼십육 퍼센트 정도로 삼성전자의 주가는 반도체 이외의 다른 영업 부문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런 이유로 삼성전자는 반도체 회사를 평가하는 데 있어 유사회사로 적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유사회사 선정 시 하나의 예시로 매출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기업으로 산정하는 등 합리적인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할인율을 산정하기 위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유사회사 선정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카인드의 코스피, 코스닥 상장법인 목록을 모집단으로 산정합니다. 코넥스의 경우 거래량 등 비경상적인 시장으로 보아 제외합니다. 평가 대상 회사와 동일한 업종 혹은 주요 제품 등으로 일 차 분류합니다. 일 차 분류된 목록을 기준으로 다트의 사업보고서 등을 확인하여 유사회사의 매출 혹은 영업이익 기준 오십 퍼센트 초과 등 평가 대상 회사와의 유사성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으로 이 차 분류합니다. 이 차 분류된 목록을 기준으로 주가 등의 비경상적인 이벤트가 발생한 회사를 제외하여 최종 유사회사를 선정합니다.
위에 설명드린 유사회사의 선정 절차는 하나의 예시로 합리적인 방법이라면 다른 절차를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할인율을 산정하기 위해서 대상 회사를 딥서치로 설정하고 유사회사를 위의 절차를 통해서 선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업 공시 채널 카인드에 접속하여 상장 법인 목록 페이지에서 시장 구분으로 유가증권, 코스닥을 선택하여 법인 목록을 각각 내려받아 모집단으로 선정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코스피, 코스닥 상장법인 목록 파일을 합쳐서 모집단 리스트를 만듭니다. 해당 모집단에서 평가 대상 회사와 동일한 업종인 일 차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과 기타 정보 서비스업으로 일 차로 필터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일반적으로 주가 베타 측정 시 이 년 이상의 기간을 기준으로 이용할 것이므로 평가 기준일 현재 기준으로 상장된 지 이 년 이상 경과 여부로 이 차 필터링을 하였습니다. 삼 차 필터링은 영업과 매출 구조가 유사한 회사를 선정하였습니다. 회사의 영업과 매출 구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트에서 사업보고서나 분반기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위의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선정된 유사회사는 엑셈, 이크레더블, 나이스 평가정보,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총 네 개 회사입니다. 저희가 예시로 드는 할인율 선정에 따른 필터링 요건들이 이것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평가 시마다 적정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하나의 예시로 설명드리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유사회사 선정 관련 회계법인 리뷰 사례를 공유드립니다. 평가 시 평가 대상 회사가 제시한 유사회사 리스트를 사용하는 등의 객관적인 절차 없이 자의적으로 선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감사인은 유사회사 선정의 절차적 적정성에 이슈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유사회사가 평가 대상 회사와 유사한 영업도 영위하지만 유사회사의 전체 매출에서 해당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유의미하게 낮은 유사회사를 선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역시 감사인은 유사회사의 적정성에 이슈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